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고성읍하고 가까우면서 바로 건축이 되는 땅 412평 계획관리지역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고성군 고성읍 우산리, 지목은 전에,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방위는 남서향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예, 본 토지는 고성읍하고도 아주 가깝고 또 옆에 있는 대가저수지 엄청 큽니다. 가깝습니다. 차로다가 10분에서 15분이면 충분히 읍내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빨갛게 표시된 저 부분이 오늘의 매물 고성읍 우산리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일반주택, 농가주택, 전원주택 전부 다 허가 납니다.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또 건폐율은 40% 이하, 용적률은 100% 이하가 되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또 도로, 시멘트포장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차량 진입 수월합니다. 예, 현재는 부부가 통영시에 사시면서 주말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직접 영농을 하고 계십니다. 위지상에는 또 깨, 고추 등 다양한 밭작물을 심고 또 생활하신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적도상의 도로 확실하게 잘 물려 있습니다. 본 매물은 2016년도에 6,590만원 들여서 매입한 땅입니다. 앞에는 축사가 있었으나 지금은 완전히 폐쇄돼서 축사는 아예 없습니다. 앞으로 또 허가가 나지도 않습니다. 남서향의 본땅 뒤에는 한쪽에는 개인 땅이고 한쪽에는 함자 점점 별표로 나오고 있습니다. 함안 군건지 함안 또 다른 무슨 문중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약 한 5,000평에서 6,000평은 돼 보입니다. 상당히 좋은 메리트가 있는 임야죠. 예, 전기는 문제가 없습니다. 바로 앞에까지 근처까지 전봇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인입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다만 상수도 물 문제는 좀 더 깊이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저 앞에 보이는 약간 올라앉았죠. 밑에 보면 구거가 있고 또 구거 옆에 보면은 하우스가 있습니다. 하우스 위까지 보면은 상당히 올라앉은 땅이기 때문에 앞 전망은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본 땅은 농지증이 꼭 필요합니다. 농지증 발급을 받아야만이 소유권 이전이 됩니다. 건축 가능합니다. 전원주택이든 농가주택이든 일반주택이든 허가는 다 납니다. 소유주께서 직접 고성군 군청에 들어가서 담당자하고 직접 설명을 다 듣고 확인한 결과입니다. 남서향의 계획관리지역 전 412평, 가축은 사육할 수가 없습니다. 건축 가능한 땅 412평, 몽땅 6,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. 주변에도 상당히 청정지역으로 아주 맑고 또 혐오시설이 전혀 없습니다. 마을 들어오는 초입 부분에는 약 한 20여 가구가 있고요. 본 매물은 마을 안쪽 뒤쪽에 있기 때문에 남한테 타치받지 아니하고 조용하고 아늑하게 지낼 수 있는 곳입니다. 앞에는 도군사라는 작은 절이 하나 있습니다. 본 매물은 이 소유주께서 약 한 7, 8년 전에 6,590만원 들여서 산 매물입니다. 그러나 약간 손해보고 파는 물건이고요. 또 바닷가까지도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본 매물에서 30분이면은 어디든지 다 갈 수가 있습니다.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충분히 바다 낚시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위성으로 보시자면 경상남도 고성군 고성읍 우산리 전 412평입니다. 매매가는 전부 6,500만원에 매매합니다. 마지막으로 로드뷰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지금 가시는 길 사거리에서 직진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좌우로 논밭과 또 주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그 절 쪽 보이시죠? 저기서 보면은 절 맞은편 우측에 보면은 저 푸른 지붕 뒤에 있는 푸른 지붕 뒤에 있는 저 올라앉은 땅, 저것이 오늘의 매물 전 계획관리지역의 412평입니다. 바로 건축됩니다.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바로 건축이 가능한 땅 412평, 약 한 2, 300만원 손해보고 매매가는 몽땅 몽땅 6,500만원에 매매합니다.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